오늘의 주제에 적혀있죠. 영어 잘하는 사람들의 의외의 특징 5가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실제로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이 모두 다 이런 거냐 하면 당연히 그렇지 않겠죠. 제 경험과 그리고 제가 봐온 영어 잘하는 분들의 특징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재밌게 전달하기 위해서 제가 각색을 한 부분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을 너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시지 않기를 부탁을 드리겠고, 그런데 포인트는 이거예요. 그 어떤 유머스러운 각색의 과정 안에서도 분명히 뼈는 있습니다. 재밌게 마음 편하게 들어주시되, 아, 그래, 지금 요런 부분은 내가 가져다가 내 공부 방법에, 학습 방법에 한번 적용시켜 볼 수 있겠다. 분명히 배울 가실 것들이 있을 거니까 잘 캐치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 잘하는 사람들의 의외의 특징 첫 번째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영어 되게 잘하는데 은근히 speaking을 하는 걸 보면요, 나도 아는 문장으로 말해요. 뭔가 영어를 잘한다 그러면 문장 자체가 엄청 막 길고 복잡해서 내가 이제 듣고 있노라면 와, 이게 뭐라고 하는지 내가 모르겠네 라는 생각이 들 법도 한데, 실제로 영어를 되게 잘하고 특히나 매일같이 영어를 쓰는 사람들이 말하는 걸 보면요, 뭐 그렇게까지 막 엄청난 것 같지는 않아 라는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근데 이제 포인트는 뭔지 아세요? 그래서 내가 그 정도로 정말로 말을 할 수 있냐 하면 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영어 왕초보가 뭔가 쉬운 문장으로라도 말이 잘 안 되는 이유는요, 우리말로 생각을 하고 그리고 그거를 머릿속에서 번역을 한 다음에 말을 하려는 습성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서 두 가지 오류가 발생하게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내 모국어의 실력과 영어 실력 사이에 갭이 존재합니다. 성인을 봤을 때 성인들이 우리나라 말로 무언가를 생각하면 성인의 수준으로 생각을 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되게 복잡하고 어려운 개념을 가지고 생각을 이만큼 할 거란 말이죠. 그런데 이것을 표현하려고 하는 영어인이 실제 영어 실력은 초등학교 저학년 수준도 아직 안 돼. 이래버리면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과 이것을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의 갭이 너무나 커져버려요. 이걸 메꿀 수가 없을 정도로 이 갭이 커지기 때문에 어디서부터 이 문장을 시작해야 되는지 감을 잡을 수조차가 없게 된다는 거죠. 두 번째 문제는 우리말과 영어의 갭이 또 존재한다는 거예요. 어쨌거나 영어라는 언어와 우리말 언어는 한국어죠? 다르기 때문에 혹여나 영어 실력과 우리말 실력이 비슷한 수준이더라도, 그래서 첫 번째의 어떤 그런 이슈가 발생하지 않는다 그래도 우리말로 생각해놓고 영어로 번역하다 보면 그게 1대1로 매칭이 안 돼버리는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콩글리시가 또 탄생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실제로 어떻게 하냐? 처음부터 생각을 영어로 하죠. 그리고 그 생각한 것을 있는 그대로 그냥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말을 그냥 하는 것과 같은 과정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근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거 누가 몰라. <laughs> 그렇잖아요. 그거 누가 몰라. 나도 영어로 생각을 하고 싶어요. 이게 뭐 내가 나는 사상만큼은 우리나라 말로 그 신조를 지켜나가고 싶어 이런 생각을 해가지고 영어로 생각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그게 안 된단 말이에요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많으실 거고, 그게 맞아요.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언어를 배워가는 과정에서 모국어로 생각하고 그거를 번역하려고 하는 이런 습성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거고, 그 습성이 자연스러운 것만큼이나 내가 배우려고 하는 언어로 처음부터 생각하는 게 어려운 것도 당연한 거예요. 근데 핵심은 뭔지 아세요? 결국 내가 speaking을 잘하기 위해서는 내 생각 자체가 영어로 이루어져야 하는구나를 알고 있는지 아니면 그것 자체를 인지하고 있지 않은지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말로 생각을 하되 영어 문법을 엄청 잘해가지고 그래서 그거를 번역해서 내가 말하는 것만이 유일하게 speaking을 잘하는 것이라고만 알고 있어서 그쪽으로 한 길을 파. 아, 근데 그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는 speaking이 완성 단계에 오를 수가 없어요. 해서 첫 번째 단계는 아, 요게 아니구나, 이게 아니구나. 그러니까 생각부터 영어로 하는 것을 내 목표로 삼아야 되는구나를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우리말로 생각한 다음에 영어로 번역하는 게 왜 안 되냐면요. 언어를 떠나서요, 사람의 뇌는 한 번에 정보를 6개에서 7가지 정도밖에 담지 못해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뭐 24, 32, 63, 72, 82, 99, 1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그렇게 10개를 한 다음에 그 10개 말한 것 중에서 여러분들 몇 개가 기억나는지 지금 당장 말해보세요를 어느 정도 텀을 두고 계속 반복해서 그걸 하잖아요. 그러면 평균적으로 6개에서 7개 정도의 숫자까지를 기억해낼 수가 있대요. 단기간 저장해낼 수 있는 용량이 6칸 정도구나 라고 우리가 정의를 내릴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게 이제 언어랑은 또 다른 거지만 요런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고 봤을 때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말로 생각을 합니다. 우리말을 떠올리는 순간 약간 과장해서 말해보자면 4개 바구니가 차버려요. 그럼 그걸 이제 영어로 번역을 해야 됩니다. 영어로 번역을 하려면요, 번역을 하기 위한 바구니도 필요하고요, 번역을 해서 번역이 완료된 영어 문장을 담을 바구니도 필요해요, 우리 머릿속에. 근데 그게 물리적으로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상의 길이가 되는 우리말 문장을 머릿속으로 떠올려서 그걸 번역해서 뽑아내기가 사람이라면 어렵다는 거예요. 이게 훈련을 통해서 뭐 한두 개가 늘 수 있지만 훈련을 해가지고 그 바구니를 20개로 늘렸다, 이런 것도 되게 어렵다라는 식의 어떤 그런 실험 결과를 제가 본 적이 있어요. 그런 측면에서 이 1번의 방식은 비효율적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쨌거나 이 두 번째 방식, 처음부터 영어로 생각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에 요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약간 반전이지만 첫 번째로는요, 잘못된 방식이지만 이 1번 과정을 수없이 거쳐야 돼요. 짧은 문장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내가 영어를 지금 막 배우기 시작한 경우에는 요 1번 방식 말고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영어 문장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1번의 방식을 통해서 짧은 문장이라도 이거를 그냥 너무나 많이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이 1번 방식으로 여러 번 이거 함과 동시에 많은 문장들을 또 접해야 돼요. 제 어휘로 말하자면 영어 노출을 늘려야 된다, 경험을 쌓아야 된다. 요게 오늘 계속해서 반복돼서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을 텐데 많은 노출들을 하다 보면 이제 이 두 가지가 어느 순간부터 자연스럽게 이게 몽글몽글몽글몽글몽글 해서 합쳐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 보면 영어로 처음부터 생각하게 되는 본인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보자면 I love you라는 문장을 여러분들 누군가에게 여러분들이 영어로 한다고 하실 때, 또는 I like it 같은 문장을 내가 영어로 말한다고 했을 때 나 그거 마음에 들어 라고 생각하고, 마음에 들다는 좋아하다는 뜻으로 like란 동사로 대체할 수 있고 그것 목적어까지 넣어야 되니까 I like it 이라고 말해도 되겠구나 하고서는 I like it 이라고 안 해요. 그죠? I love you, I like it 또는 뭐 그런 거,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이런 거, 이런 거는 생각 안 하고 이미 말하고 있어요. 이미 영어로 생각하는 단계로 와 있는 거예요. 왜? 그냥 너무 많이 봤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이 뭔가 이 프로세서가 빨라가지고 우리말로 떠올린 다음에 번역한 다음에 이걸 이 과정이 빠른 게 아니라 그냥 너무나 많은 영어 문장을 봤고, 그리고 그렇게 번역하는 과정도 여러 번 거쳐가면서 내 뇌가 영어에 적응한 것, 이런 모든 것들이 합쳐져서 내가 이제 표현하고 싶은 것이 어떻게 이렇게 전제를 할 때 이것을 어떻게 가장 쉬운 문장들을 통해서 간결하게 전달할 수 있을까가 몸에 배인 사람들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영어 잘하는 사람들의 특징 두 번째, 영어 문장을 대충 읽는 것 같아요. 제가 처음 영어 강사 생활을 시작했을 때 해커스에서 토플도 그렇고 IELTS 이런 것들 가르치면서 모의고사 같은 걸 이렇게 풀게 해가지고 제가 감독 들어가서 보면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요. 되게 열심히 읽는 분들, 펜을 손에 쥐고요, 막 밑줄 치면서 읽어요. 그리고 또 뭐 하는 줄 아세요? 밑줄 치면서, 이왕 밑줄 치고 있으니까 끊어 읽기 막 이렇게 하면서 막 읽는 요런 분들. 요런 분들이 이제 한 타입이 있고, 다른 타입은 별거 적지 않고 그냥 이렇게 읽어요. 밑줄 치면서 끊어 읽으면서 읽는 분과 보이기에는 대충 읽는 것 같은 그런 분들과, 평균적으로 놓고 봤을 때 누가 더 <laughs> 시험 점수가, 모의고사 점수가 높았을 거라고 생각하세요? 제 경험상 뭔가 밑줄 치면서 막 이렇게 끊어 읽으면서 읽는 분 중에서 점수가 엄청 뛰어나다, 만점에 가깝다, 요런 분들을 본 경험이 사실은 많이 없어요. 지금 저희 PD님이 저 댓글 달아주신 거, 대충 읽는 분들도 처음엔 밑줄 치며 읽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그랬겠죠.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영어 잘하는 사람도 영어를 못한 과정을 겪어가서 거기 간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시작부터 뭔가 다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건 아니란 말이죠.
분명히 밑줄 치면서 끊어 읽으면서 시작을 했을 거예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우리가 집중할 부분은 거기에요. 어느 순간부터는 밑줄도 안 치고 끊어 읽기도 안 하고 약간 이제 말하자면 펜을 갖다 뭐 하는 거 없이 그냥 눈으로만 쭉쭉쭉쭉쭉쭉 읽어 나가게 되고, 근데 나중에 시험 점수를 보면 점수가 좋아. 내용 파악도 잘 했다는 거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요걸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영어 잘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밑줄을 치면서 읽지 않는 이유는요, 또는 끊어 읽기라면서 읽지 않는 이유는요, words per minute, 1분에 몇 단어를 읽을 수 있는지, 즉 내 독해 속도라고 보면 되는데, 이 밑줄 치고 끊어 읽기 시작하면 WPM이 극도로 낮아집니다. 왜냐면 내 이해 속도와 상관없이 내 연필이 따라와 줘야 되는 거잖아요. <laughs> 내 연필이 따라와야 되기 때문에 얘 때문에 전반적으로 읽는 속도가 늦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 밑줄을 치고 끊어 읽다가 요 펜을 떼냐면 내 이해 속도가 내 펜보다 빨라지기 시작할 때인 겁니다. 그래서 요 펜으로서 내가 뭔가를 하고 있는 이 동작 자체가 거추장스러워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얘를 떼고 눈으로만 읽기 시작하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되게 막 대충 읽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이 들 수가 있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또 하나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은 게 뭐냐면요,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next로 나올 단어나 문장을 예측하면서 읽게 돼요. 그게 이제 그만큼 내공이 쌓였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읽기 속도가 점점 더 빨라지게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자, 퀴즈예요. I said it before. 다음에 나올 말이 무엇일까요? 적어봐 주세요. 아, that 뭐 이런 거 있고, 그쵸? 전치사인가? 뭔가 이제 문법적으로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게 아니에요. 잘못된 게 아닙니다. 조금만, 지금 저 사람이 왜 이런 거를 우리한테 물어보고 있는 건지 궁금하실 텐데 조금만, 조금만 기다려봐 주세요. 자, I'll say again. 자, 오케이. 유서연님이 정답이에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이 질문의 핵심이 뭐냐면요, 여러분들의 영어 경험을 테스트해 보는 거예요. 물론 과학적인 거 아닙니다. 근데 I said it before. 자, 이 말이 그냥 얼핏 보면 나는 그것을 전에 말했다, 평범한 문장 같잖아요. 그리고 평범한 문장으로 쓰여요. 그리고 그런 경우에는 뒤에 맞는 말이 붙으면 돼요. 내가 저번에 말했는데 기억나? 뭐 약간 do you remember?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붙어서 쓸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게 영어를 많이 접하다 보면요, 하나의 관용어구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I said it before 라고만 그냥 칠게요. 그랬더니 지금 뭐라고 나오냐면요, and I'll say it again 이라는 말이 연관 검색어에 곧장 뜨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보면 뭐 가사 이런 것도 있는데 연관 동영상에도 I said it before and I'll say it again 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I've said it before and I'll say it again 이라는 말이 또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무슨 맥락이겠어요? I said it before and I'll say it again. 이거 강조하기 전에 하는 말입니다. 내가 전에도 말한 적 있는데 내가 한 번만 더 말할게. 요런 거예요. 많은 영어에 노출되어 온 분들은 I said it before가 나오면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가능성의 문장들 또는 문법적인 요소들 중에 하나가 저렇게 And I'll say it again 이라는 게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 예측이라는 게 막 엄청 의식적으로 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경험적인 거기 때문에 약간 반작용처럼 내 몸이 알아서 하는 예측인 거지만 이런 것들을 예측하면서 읽는 사람과 그러지 않는 사람은 당연히 WPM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참고로 이런 거에서 예측하면서 하세요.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영어 문장을 최대한 영어로 생각해서 말해보세요 같은 것들은 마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 전에 연습들이 있어야 자연스럽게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많이 보고 영어에 시간을 투자하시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넘어가 볼게요. 세 번째 포인트입니다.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의 의외의 특징 세 번째, 리스닝을 할 때도 멍을 때려요. 이제 여기서 말하는 리스닝을 할 때 멍 때린다는, 그래서 진짜 멍 때리고 있다기보단 relaxed, 편안해 보인다라는 거죠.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 멍 때리는 것처럼 편안해 보이고 영어 왕초보자 분들은 이제 그냥 머리가 멍해지는 <laughs> 약간의 말장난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요런 이제 차이가 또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왜 또 요런 차이가 나냐? 다시 한번 그 2번하고 어느 정도 연관이 좀 되어 있는 건데 WPM 또 나왔죠. 내 독해 속도. 물론 이제 듣는 거는 내가 귀로 듣고 하는 거지만 어쨌거나 이것도 이해 속도잖아요. 그래서 역시나 WPM이라고 적고 있고, 상대방은 1분에 100단어 말하고 있는데 내가 1분에 50단어밖에 이해를 못해. 그러면 이게 버퍼링 걸리는 거거든요. WPM이 딸리는 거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 소리의 이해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소리의 이해도라는 것은 실제로 영어에 존재하는 소리 자체도 있고요, 연음도 있고요, 강세, 요런 모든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도가 부족하기 때문에 안 그래도 이해 속도가 딸려가지고 상대방이 하는 말을 내가 버퍼링 걸려서 잘 이해를 못하고 있는데 실제로 발음까지도 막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러면 감당을 못 해버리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리스닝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요. 그래서 WPM이 받쳐주고 그리고 소리 이해도도 높아. 영어에 어떤 소리가 있는지도 알고 연음이 나와도 헷갈리지 않고 내가 강세까지도 완벽하게 알고 있어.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그러면 내가 뭔가를 듣다가 안 들리는 부분이 있으면 내가 뭘 못 들었는지를 파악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진짜 리스닝 잘하는 사람의 특징이에요. 워낙 당연한 거라서 우리가 못 느껴서 그런데 우리말도 하다 보면 상대방이 하는 말을 우리가 놓칠 때가 있어요. 근데 우리말에 있어서만큼은 우리는 네이티브니까 이해 속도 딸리지 않죠? 그리고 소리의 이해도 완벽하잖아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하는 말을 내가 이해를 못하면요, 그 단어를 콕 집어서 그게 뭔데? 아니면 방금 그거 뭐라 그런 거야? 라고 내가 뭘 못 들었는지를 알고 그것에 능동적으로 대처를 할 수가 있어요. 영어에서도 그 정도까지의 리스닝이 되면 정말 리스닝을 잘하는 사람과 잘하지 못하는 사람의 차이가 되는 겁니다. WPM이 정말 중요해요. 저는 WPM이 우리가 영어를 공부할 때 분명히 신경 써야 되는 어떤 그런 것 중에 하나라고 굉장히 확신을 갖고 있어요. WPM이 받쳐주지 않으면 사실 다른 것들이 완벽하더라도 소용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그걸 눈으로 따라서 이렇게 책 보면서 따라 읽는 것 자체가 되게 좋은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듣고 있는 그 속도에 맞춰서 내 눈이 움직이게끔 내가 강요를 하는 환경을 만들어주게 되거든요. 그게 WPM을 향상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훈련들을 계속 하시다 보면 나중에는 아, 내가 뭘 못 들었어. 그래서 뭔가 대화를 할 때도 방금 거기 그거 지금 뭐라고 한 거야? 내가 이 부분을 못 들었거든? 이라고 안 들리는 부분에 대해서도 되게 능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을 거다라는 말씀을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 볼게요. 영어 잘하는 사람들의 의외의 특징 네 번째는요. 자, 의외로 영어를 잘한다고 하는데 번역을 잘 못해요. 뭐 회사의 외국인 바이어들하고 뭐 미팅 같은 거 전혀 문제 없어요. 영어만 하는 거 보면은 이거 완전 원어민 수준이야. 영어로 전화 통화하는 거, 요거 영어로 전화 통화하는 거 그거 난이도가 되게 높아요. 상대방의 얼굴 표정, 제스처를 보지 못하고 소리로만 그 사람의 의도를 100% 이해할 정도가 되면 리스닝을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전화 통화 막 이런 거 너무 잘해. 영어 되게 잘해. 근데 이제 어떤 문장 같은 게 좀 있어가지고 내가 그걸 잘 이해를 못해서 야, 이거 계속 뭐라는 거야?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똑 부러지게 번역을 잘 못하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다는 거죠. 이게 왜 그런 거야? 막 영어의 문법적인 같은 거를 이렇게 막 물어봐도요, 설명을 잘 못해. 근데 문장을 만든 거 보면 다 써. 다 잘해. 저는 이걸 어디서 겪었냐면은 뉴질랜드로 유학을 갔을 때, 맞아요. 교포. 뉴질랜드에 이미 이민을 가 있는 교포 친구들 중에 이런 케이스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영어 너무 잘해. 근데 막 뭔가 나를 가르쳐 줄 수 있는 건 또 아니야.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교포만은 아니에요. 실제로 저도 이런 단계를 어떻게 보자면 겪었어요. 지금 제가 여러분들에게 막 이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설명드릴 수 있는 이유는 영어 강사의 경력을 시작한 이후에 가르쳐드리기 위해 공부했기 때문이지, 고등학교 나오고 대학교 나오고 졸업 잘하고 뉴질랜드에서 생활했을 때도 제가 이렇게나 영어적인 문법 지식을 막 이렇게 구체적으로 가지고 있었냐, 그래서 누가 나한테 물어보면 이런 것들을 설명해 줄 수 있었냐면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교포만 이런 건 아니라는 겁니다. 왜 그런 거냐면요, 이 영어를 잘하는 분의 대부분이 특히나 어떤 일정 수준이 넘어가면요, 지식적으로 이해한 것보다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 언어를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계속해서 반복되는 주제는 결국 영어에 대한 노출이고 영어에 대한 경험이에요. 그죠? 영어에 대한 노출이 너무나 많고 경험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내 몸이 그냥 반응을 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뭐 예측하면서 독해를 한다는 것도 이게 의식적인 게 아니라 내 몸이 반응을 하는 거였고요. 리스닝도 그렇습니다. WPM도 내가 높이고 싶다고 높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어느 순간 높아지는 거지. 지식과 영어 노출을 비교해봤을 때 노출, 영어에 대한 경험이 지식을 압도해버리니까 경험적인 부분 때문에 영어를 너무나 잘하는데 이게 뭔가 번역을 하고 문법을 설명하고 이런 건 지식적인 부분이거든요. 요게 따라와 주질 않아서, 그래서 실전 영어는 잘하는데 뭔가 나한테 가르쳐준다는 거 아니면 막 번역을 한다는 거 이런 거는 되게 얘 뭐지? 약간 사짠가? 이런 느낌이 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요, 이런 식의 이야기를 제가 쭉 드리잖아요. 많은 분들이 나도 그래, 나도 약간 영어가 뭔가 이렇게 뚜렷하고 뭔가 요렇다기보다는 약간 느낌적인 느낌으로 이런 문장을 아는 것도 같고 저 단어를 내가 아는 것도 같고 이런데 이러면 뭔가 괜찮은 거 보네 라고 함정에 빠지기가 되게 쉬워요. 아 그래, 나도 뭔가 영어 문장을 읽고 영어를 말할 때 뭔가 머릿속에 안개가 뿌연 느낌이었는데 그런 건가 봐. 원래 그런 건가 봐 하고서는 이제 넘어가려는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laughs> 자가 테스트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냐면 영어를 잘하는 사람들은요, 내가 어떤 문장이나 어떤 그런 단어를 물어봤을 때 그게 우리나라 말로 똑 떨어지게 이 단어는 이거야 라고 설명을 못 해줄 수는 있어요. 근데 최소한서도 영어로라도 그 단어와 같은 뜻을 갖고 있는 다른 단어를 제시해 주거나 그 단어나 문장 구조가 사용된 문장을 또 다른 예문 같은 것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고, 만약에 이게 안 된다면 그건 그냥 머리가 뿌연 거예요. 아직 깔끔하게 머릿속에서 정리가 된 게 아닙니다. 학습이 완전히 이루어지지가 않은 상태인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지금 드렸던 이 이야기를 가지고 오해하지 않으시기를, 어떤 그런 함정에 빠지지 않으시기를 이제 제가 좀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거 갈게요. 자, 마지막 것은 요렇게 됩니다. 영어 잘하는 분들한테요, 조언을 구하면, 야, 그래서 영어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어? 그러면 이제 사람마다 다 달라요. 근데 구체적으로 해. 나는 요렇게 했고 그 다음에 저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저렇게 했고 이렇게 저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걸 했어 라는 어떤 그런 구체적인 가이드라인보다 야, 그냥 하다 보면 돼 라는 식의 이런 답변을 해주는 경우들이 꽤 많더라는 거죠. 뭐야, 자랑하는 거야? 아니, 나는 지금 되게 심각해가지고는 어떻게 하면 영어 잘해라고 물어본 건데 그냥 하면 돼 같은 이런 성의 없는 답변이 어딨어? 얘 왜 이렇게 답변이 성의 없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어느 정도 이제 그분들의 사이드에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그분들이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하시는 이유는요, 진짜로 그냥 하다 보니까 됐기 때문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영어를 공부하는 데는 어떤 그런 정해져 있는 길이 있는 거고, 그래서 2단계 저단계 이렇게 걸쳐서 요거를 떼고 저걸 뗀 다음에 그 다음에 2단계 넘어가서 요거를 뭐 100시간 하고 미드를 30편 본 다음에 원서를 몇 권을 읽으면 어느 정도 수준까지 가 있겠지 가 아니란 게 사실은 핵심인 겁니다. 누군가에게 잘 맞는 공부 방법이 나에게는 되게 안 맞을 수 있고요. 아무도 추천하지 않는 공부 방법이 나에게는 너무나 맞을 수도 있는 거예요. 배워가는 속도도 다르고 내가 영어 공부를 위해서 막 쏟아놓은 어떤 그 노력과 시간이 언제 꽃 피는지도 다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거쳐가면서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여기서 효과도 봤다 저기서 효과도 봤다, 얼마나 많은 것들을 도전해 봤겠어요. 굉장히 많은 것들을 했기 때문에 결국은 영어를 잘하게 된 거고, 그래서 그런 과정을 겪은 사람 입장에서 어떻게 하면 영어를 잘할 수 있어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사실 답을 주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나도 몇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통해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킨 게 아니라 나도 그냥 이것저것 하고 그냥 미친 듯이 효과가 나든 안 나든 원서를 미친 듯이 읽어봤을 때도 있고, 누가 뭐래도 나는 미드만 팠던 적도 있었고, 뭐 학원을 다녀봤던 적도 있었고, 내가 해본 게 너무 많고 실제로 돌아놓고 보면 난 진짜 닥치는 대로 했거든요. 그래서 성의가 없기 때문이 아니라 진짜로 그냥 했기 때문에 아, 그냥 하면 돼 라는 식의 답을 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 측면에서 자, 오늘의 좀 어떤 그런 정리 문구인 것 같아요. 영어에는 정도는 없어요. 근데 뭐가 있냐면요. 정량은 있어요. 정해진 양은 있다는 거죠. 어느 정도 이상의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서 내가 채워줘야 되는 영어 노출의 양은 있다는 겁니다. 요게 오늘의 많은 내용을 어우르는 그런 정리 문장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모든 내용 먼저 이렇게 채워봤습니다. 모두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어요.